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연세에스티비 연세에스원 대표원장 김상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주제는요, 모공 줄이는 피부과적 시술 알아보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우리 모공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보통 피부를 시술한 곳에 방문하셨을 때 큰 관심은 잡티나 흑자 같은 색소를 제거하거나 아니면 리프팅 같은 탄력 레이저에 관심이 많은데, 그와 더불어서 관심이 되게 많은 게 모공이죠. 우리가 10대 아이들, 그러니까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에 사람들을 보면 모공이 거의 없어요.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은 모공이 아직 피지선이 발달하지 않아서 얼굴이 되게 뽀송뽀송하고 이쁘죠. 근데 20대 넘어가면서 얼굴에 만성 염증성 여드름이나 모낭염이 생기고, 그래서 결체조직들이 파괴되고 해서 모공이 많이 늘어지게 되고, 10대 때보다는 좀 덜 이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모공을 줄여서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많은 시술을 하게 되는데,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모공을 통해서 피지가 나오게 되거든요. 모공 옆에는 그 털이 있고 그 옆에 피지선이 있습니다. 그 피지선이 모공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 피지가 꼭 나쁜 건 아니고 피지도 나름대로 기능이 있죠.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발생하게 되면 여드름이나 모낭염 이런 것들 발생할 수 있지만 모공이 늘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보기 안 좋죠. 그래서 모공이 넓어진 이유 중에 하나는 피지의 과잉 분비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모공은 옆에 보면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결체 조직들에 의해 둘러싸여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 이런 결체 조직들이 점점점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모공이 탄력을 잃고 확 넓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아주 드문 케이스인데 가끔 소극성 소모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치 블랙헤드처럼 모공이 넓어져 있고 안에 검은 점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공에 털이 거꾸로 박혀 있는 거거든요. 이건 또 그에 맞게 제모를 해준다든가 아쿠아필링 같은 걸 해준다든가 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공을 좁힐 수 있는 피부과적 시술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clears throat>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모공이 넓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피지가 과잉 생성돼서 그렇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피지를 좀 줄이는 경구약도 있고 외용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소트레티노인이라는 성분의 경구약이 있는데, 이거는 몸무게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대개 임상적으로는 하루에 한 알 정도 복용하시면 피지가 좀 줄어들게 됩니다. 근데 피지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경구약을 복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바르는 외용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트레티노인 성분의 상품명으로는 스티바 같은 성분의 연고가 있는데, 이것도 원래 하루에 한두 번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너무 자극적이고, 격일로 하루에 한 번 정도 사용해 주시면 피지가 좀 줄고 모공도 좀 줄고 얼굴이 매끈해진 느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모공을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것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일상생활에 별로 지장이 없는 레이저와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레이저가 있는데, 아무래도 일상생활에 좀 지장이 있는 레이저들이 효과는 훨씬 더 좋긴 합니다. 그래서 뭐 고주파 절연침을 이용해서 모공을 좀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약간 중간 정도인데 하루 이틀 정도 얼굴이 붉어지다가 좋아지거든요. 이런 레이저들도 있겠고, 유명하죠. 프락셀 하는 fractional 레이저. 이 fractional 레이저는 탄산가스를 이용해서 모공을 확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징어 같은 거 불에 놓고 구우면 막 짜부러들잖아요. 거의 그런 비슷한 원리인데 뜨거운 열을 가해서 모공을 짜부러뜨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 고주파를 이용한 써마지 FX 같은 레이저도 해주시면 이건 1년마다 꾸준히 해주면 좋은데 모공이 많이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소극성 소모증 같은 특별한 케이스에는 뭐 레이저 제모를 한다든가 아쿠아필링 같은 걸 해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공이 나타나는 이유가 꼭 이런 거 말고도 피부가 건강하지 못했을 때, 어떤 내과적 질환이 있을 때, 피부과적 질환이 있을 때도 많이 모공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에 맞는 내과나 피부과적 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레이저 토닝 같은 경우도 모공이 확 줄진 않지만 꾸준히 받아주시면 모공이 탄력이 생기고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또 요즘에 많이 나와 있는 스킨 부스터들 있죠. 뭐 연화주사나 아기주사, 샤넬 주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곁들여서 같이 해주시면 모공이 줄어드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모공을 줄이는 피부과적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